여러분, 아까 전에 여기 점프맵이 어려워가지고요. 제가 좀 여기를 뛰어서 방송을 할게요. 시간이 이거 하는데 한 8분 정도를 걸려가지고 마인카트를 타면서 하는 거예요. 뭐해? 언니 걸 내놔. 왜 레일 있질 않아? 거기서부터 뛰어가라고 하는 건데. 아니면 여기 있는 레일을 또 부시던가. 어떡하지? 나 못할 것 같아. 야, 바로 지금 밤이니까 빨리 가가지고 자자, 빨리. 야, 죽지 마! 내려와! 그렇지. 앉아서 가, 앉아서. 천천히. 아, 야! 이쪽이야, 이쪽에 떨어져, 이쪽으로! 야, 그쪽 아니야! 이쪽이야. 그냥 이거 앉기 풀려. 빨리 자자, 빨리 자자, 빨리 자자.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침 되면 안 돼. 짱구 엉아고. 일로 와. 이거 한 번 더 자. 한 번 더 자. 계속 자. 빨리 와, 빨리 자. 자. 이쪽 아니다. 기사 물 찾아, 물. 여기다. 여기로 와. 여기로 와. 여기지? 나와볼래? 그래, 빨리 자, 여기서. 여기서 또 자. 자다 일어나. 그치? 가는 거야, 이제. 이거 잘할 수 있지? 아따야. 기다려봐. 여기는 100%. 아싸. 야, 언니가 미리 찾았거든? 지수야, 일로 와.
내 사리곰.
자, 잠깐만.
나 사리곰탕 되기 싫단 말이야.
야, 너 내 거 핸드폰 꺼지기 전에 잘 만지고 있어. 잘 만지고 있어야 돼. 언니가 가줄게. 됐어, 왔어, 지수야. 해. 언니가 너보다 점프를 더 잘한단 말이야. 잠깐만. 으흐, 조심히 가야 되겠고. 이거 뛰면서 가. 아, 지수야. 언니 이럴 때 이러가. 지수야, 언니를 도와주겠니?
응. 줘봐, 나 이렇게 자신 있어.
아니, 아니야.
시프트는 무슨? 히히히, 발발이 부시면 되지요. 오! <laughs> 오! 오호라.
우리 왜 그렇게.
잠만 기다려봐. 오호, 오, 살려줘요! 살려줘요! 어떡하지? 하나님. 아, 뜨거워! 핫뜨! 핫뜨. 어우, 반피 남았다. 그래서 언니 도와다. 어떡하지? 맞다.
맞다.
이제 언니 갈게. 아, 이게 뭐야. 짜증나.
몰라, 그건.
아, 나는 요거 못해, 그거. 아니, 나는 점프맵 자신 있는데 이 점프맵은 진짜 못하겠다, 야. 지수야, 언니 도와줘.
나 지금 이거 캐고 있어서 못함.
아, 진짜. 그거 돌로, 남는 돌로 언니 해주면 안 되겠니?
남는 돌 많음. 두 개만 더 캐면 돼. 언니, 이제 나 간다.
기다려, 언니 다 와가. 지수 언니 왔어.
일단 내가 돌 9개 줄게.
오, 지수야!
난 별로 바깝지 않아.
아, 좋아. 다이아다. 나도 돌곡갱이 줘.
하나밖에 못 만들.
아, 한 개만 더 만들어주라.
캐.
응?
캐. 나무를 캐.
그럼 나무 곡괭이라도 줘. 고마워. 바로.
이거 잘해준 뜻이야. 이거 언니, 이거 레벨도 나오네?
너 화로 만들어.
만들었어.
그래.
이렇게 아니, 일단은 여기다가 이거 꿀감 넣고 이제 나 이거 탄다. 아니, 세 개만 캐면 돼.
나 딱 3개 깼어, 빨리. 화로 어딨어? 나도 볼래.
일단 이거 타면 돼.
이거. 언니 거 3개만 가져간다. 빨리 대라. 됐어, 이제 다 내 거잖아, 이제 다. 너. 없다고.
자,
봐봐.
막대기를
빨리 대라, 진짜. 기다려, 김지수 너.
일단 이렇게.
난 다이아 갑옷 입어야지.
언니 정답 알았어.
다이아 갑옷 좀. 안 만들 거야, 다이아 갑옷?
이제 이거 다 내 거다.
내가 남으면 줄게. 언니 딱 안 남는다. 너 몇 개 부족해?
아직 안 해봤어.
내가 같이 해줄게. 언니 다이아 몇 개 먹었다. 여기. 여기 먹어, 빨리. 만들어봐. 만들 수 있는지. 다 만들 수 있어? 모델 왜 안 만들었어?
안 만들고 싶으니까.
빨리 와. 어디가 정답이야?
나 이거 옷 다 달면은 아니, 나 이거
이쪽이다. 좋아. 오! 탈출했다. 즐겨 마셨나요? 별점하고 댓글을 남겨주세요. 하트하지 말고 밀기만 하세요. 민다니! 앤디를 뭐야? 빨리 와!
간다. 예, 엔드! 얘 뭐야? 아, 제작자가 잘못 설치했네. 엔드, 예.
뭘 놀라.
일로 와볼래?
불 꺼야겠어.
엔드, 좋아. 네, 여러분, 여기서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좋아, 자, 인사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충전 타임! 예! 아하.
나도!
자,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바이!